오늘은 당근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당근에 있는 천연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암세포 성장을 막아서 대장암, 폐암, 식도암, 유방암, 위암, 전립선암 등 각종 여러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아주 뛰어난 성분입니다. 특히 당근은 항산화 작용이 탁월해서 실제 당근을 꾸준하게 섭취하는 경우 폐암 발병률이 63%가 감소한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특히 당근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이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이 베타카로틴을 채소가 아닌 종합 비타민제와 같은 보충제의 형태로 섭취를 하면은 오히려 폐암 발생률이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1996년 미국인 약 1만 8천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실험 결과에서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먹은 집단에서 폐암 발생률이 약 28%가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충격을 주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눈이 침침해지고 안구 건조가 심해서 불편할 때가 참 많은데요. 당근을 꾸준히 챙겨 드신다면 답답한 눈 건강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당근에는 식약처에서 권고하는 베타카로틴이 하루 1일 권장 섭취량의 무려 7배나 들어있다고 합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비타민 A로 전환이 되는데요. 이 비타민 A는 특히 눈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노화로 인한 백내장이 오거나 우리나라 노인 실명 원인 1위인 황반변성 예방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구 건조가 심하신 분들은 인공 눈물을 넣지 마시고 꼭 당근을 매일 챙겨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당근은 칼륨과 카로티노이드라는 성분이 많아서 혈압을 조절하고 건강한 심혈관 기능을 유지하는 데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하버드대에서 8년 동안 9만 명에 달하는 여성 간호사를 대상으로 당근을 매일 섭취한 군과 그렇지 않은 군으로 나뉘어서 연구한 결과 무려 뇌졸중 확률이 70%나 감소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는 여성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당근을 하루에 한 개 정도 꾸준히 드신다면 변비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당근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식이섬유와 비피더스균을 활성화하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변비뿐 아니라 장 트러블을 개선하는 데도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렇게 좋은 당근을 제대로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성분으로 물에 쉽게 녹지 않습니다. 당근을 미리 썰어 놓으면 베타카로틴 성분이 산화되어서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꼭 드시기 직전에 손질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과와 마찬가지로 당근은 껍질에 많은 황산화 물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입할 때 손질된 당근보다는 유기농 흑당근을 구입하셔서 먹기 전 깨끗이 씻어서 껍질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당근의 껍질에는 과육보다 베타카로틴이 2.5배 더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꼭 껍질째 드시기를 바랍니다. 당근은 생으로 먹을 경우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약 8%밖에 되지 않지만 당근을 익혀서 먹으면 섬유조직이 연화되어 소화가 잘 될 뿐만 아니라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70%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당근을 익혀서 먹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기름에 볶아 먹으면 훨씬 좋은데요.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기름에 녹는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무려 80%까지 높아진다고 하니까 질 좋은 기름에 볶아 드시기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또한 당근이랑 사과를 함께 먹으면 당근 하나만 섭취하는 것보단 영양적으로 시너지가 배가 된다고 하니까 사과를 같이 섭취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사과 대신 토마토를 넣어도 아주 효과 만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당근과는 아주 상극인 음식이 있는데요. 당근에는 비타민C를 파괴하는 아스코르빈아제 산화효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오이나 무 같은 채소와 함께 섞거나 즙을 낼 경우 비타민C가 파괴된다고 하니 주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영양 만점인 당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몸에 좋은 당근 많이 드시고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